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전략, 부동산 일 번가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어, 오늘 이 시간도 유익한 말씀 나눌 부동산 투자 전문가 모셨습니다. 오성 디앤씨의 채영애 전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벌써 또 이월이 됐네요. 여러분 건강에 주의하시고요. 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부동산 투자 관련해서 고민이나 궁금증 가지고 계신 분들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겠는데요. 공이팔육육 사삼육사 번, 공이팔육육 사삼육사 번입니다. 정보 이용료 무료에 부동산 투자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 전화 상담만 가능한데요. 오늘 이 시간 빌려서 여러분의 많은 문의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도 본격적인 매물 소개에 앞서서 부동산 관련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무님이 평소에 부동산 관련해서 굉장히 실질적인 팁을 많이 주셨는데요.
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요?
아, 네. 저는 이제 토지를 많이 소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또 이제 전원주택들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전원주택을 지시는, 저, 그, 지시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상식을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전원주택을 토지를 매입을 하려면요, 건축의 자세가 돼 있어야 되고 토지를 어떻게 매입을 해야 되느냐가 중요한데, 땅을 고르는 데는 조건이 있습니다. 배산 임수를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남향을 선호하지요. 많이들 선호하는데 그 외에 급수나 배수나 지반 또 내지는 도로, 주변 생활 여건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배산은 그 산이 뒤에 있어야 됩니다. 주택의 뒤가 있어야 되고요. 또 전원주택이라고 하면 물이 있으면 더욱 좋겠죠. 또 접도는 도로가 접해 있어야 되는 땅이기 때문에 선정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접근성이나 교통 여건이 좋아야 나중에 토지가 수익률이 났었을 때 거기 또 연관이 됩니다. 그리고 또 방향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난히 또 남향을 좋아하지요. 그런데 남향일 경우라고 하더라도 북향으로 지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창이나 현관 또 내지는 그 노출이 되는 부분들의 일조량을 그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그 그런 것 쪽은 그 나, 그 북향을 남향 쪽으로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또 토지를 매입을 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서류를 보셔야 됩니다. 지적도를 보셔야 되고요. 토지대장, 임야대장, 임야대장 외에, 임야 외에 모든 토지는 토지대장에서 띄시면 되고요. 임야대장 띄시면 되고요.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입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과 등기부 등본을 준비해서 전문가한테 검토를 하시거나 내지는 관할의 민청, 그 관청의 민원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미, 직접 찾아가셔서 어떠한 절차가 해야 되는지, 건폐율과 용적률을 어떻게 되는지 정확하게 확인을 해주시고요.
또 집을 짓기에는 아무것도 아는 게 없습니다. 전혀 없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지어야 될지 참 고-, 감히 곤란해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첫 번째는 평수입니다. 평수와 예산과 또 내지는 내 생활의 방향, 그 반경이 어떻게 되는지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아주 중요한 작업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꼼꼼하게 좀, 어, 체크를 좀 하시고요. 또 일단 예산에 맞춰야 됩니다. 예산이 최적의 그 예산이 최적의 설계 도면을 그 그리시는데 우선적으로 해야 할 일은요, 어떤 설계와 어떤 시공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결과물이 굉장히 크게 달라지거든요. 저렴한 가격에만 그 뭐 가격에만 따지시지 마시고요. 또 그 가격만 또 치우치다 보면 차후에 낭패 보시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몇 군데 업체를 선정해서 디테일하게 알아보셔야지 틀림없이 좋은 설계가, 어, 시공업체를 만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집 짓기는 아주 신중하고 많은 집중을 요하는 작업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집을 왜 지어야 하는지 분명한 목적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전원에서 살고 싶어, 나는 게스트하우스로서 해야 되겠다라는 그냥 막연한 생각만 가지셨다가는 나중에 진짜 이게 낭패가 보는 일이 있거든요. 그래서 집을 분명히 내가 왜 지어야 하는지 그 목적이 있어야 하고요. 또 내가 이 집을 지을 경우에, 전원주택을 지을 경우에는 어떤 공간으로 활용할 것인가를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셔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또 모든 비용은 내 통장에서 나가시기 때문에 그런 체계적으로 상당히 그거를 반드시 계획을 세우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설계자와 시공사죠. 마음을 서로 건축을 지실 때 마음을 열어놓으시고 협의를 하셔야 됩니다. 무조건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협의하셔서 결정하는 마음, 그런 게 있으셔야지 그 집이 좀 그 원만하게 지실 수가 있고요. 또 빠진 자료가 없는지, 또 부족한 정보가 없는지를 끊임없이 확인하셔서 꼼꼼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잘 결정하시면 좋은 전원주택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전화 상담 참여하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공이팔육육 사삼육사 번, 공이팔육육 사삼육사 번으로 오늘 이 시간 활짝 열려 있으니까요. 부동산 투자에 관한 어떠한 고민이든 좋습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에 대한 궁금한 점도 좋습니다. 어떤 질문이든지 상담 전화번호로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더불어 저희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는 투자 판단을 위한 참고 자료일 뿐 결과에 대한 최종적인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매물 소개 한번 첫 번째 물건부터 만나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하시죠. 오늘의 첫 번째 매물은 강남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과 신분당선이 함께 지나는 강남역, 그리고 지하철 이 호선이 지나는 역삼역에서 약 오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는 다세대 물건입니다. 이천십육 년 시월에 준공이 완료됐고 총 육 층 건물의 사 층에 있습니다.
방 두 개의 투룸 구조로 욕실과 거실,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 완비되어 있습니다. 실면적은 삼십구 점 육육 제곱미터, 매매가는 삼억 이천만 원으로 전세 시 보증금 이억 팔천만 원으로 실투자금 사천만 원에 계산됩니다. 월세 시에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수령 백삼십만 원이 예상되고요. 역에 따른 실투자금 구천만 원으로 추산됩니다. 대출가는 이억 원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개인의 신용도에 따라 조정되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첫 번째로 만나볼 매물은 강남역과 역삼역의 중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곳 입지 자체가 호재일 것 같은데요. 위치 선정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강남 하면 대한민국 사람들 다 좋아하죠.
네.
또 강남 하면 이제 다리만 지나기만 하면 또 분위기가 틀리기 때문에 선호하는 지역인데요. 입지 여건을 말씀을 드리면 강남은 한국의 벌써 심장부가 되었습니다. 그런 정도로 많이 변화가 왔는데요. 강남은 제삼 세계의 거대 도시 강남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강남과 강북을 연결해주는 스물아홉 개 교량이 건설이 되면서 강남은 서울에서 가장 경쟁이 심한 지역이 되었습니다. 직장인도 가장 많이 출근하는 곳이 됐고요. 또 강남은 전철을 이용하는 사람들도 이십만 인구가 이용이나 하고 우리나라에서 일 위에 많은 유동인구가 다니는 지하철 그 강남역이 되었습니다. 강남 하면 출퇴근하는 사람은 거의 한 칠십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입지 분석을 해보면은요, 강남에는 일자리가 풍부하고요. 또 교통이나 상권들이 모든 게 갖춰져 있고 또 교육시설도 갖춰 있기 때문에 강남엔 최대 상권의 입지라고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방문객도 일 위, 방문객도 일 위고 고객이, 고객도 일 위고 매출액도 압도적으로 일 위의 상권이 바로 강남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보시면 강남 하면 신사역에서부터 논현역까지 또 신논현역, 강남역, 또 양재역까지 우리가 그 최고의 그 베스트 라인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 건데요. 강남역에서 신논현역에서 강남역 또 백맹역까지 지상의 최대 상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강남은 그 지상권만 상권이 살아있는 곳이 아니라 지하의 상권도 대단하게 살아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어, 그쪽도 뭐 그 대단하지요. 강남역 인근에는 또 교육시설이 상당히 많습니다. 각종 어학원, 또 유학원, 또 내지는 심지어는 대학 입학 학원도 굉장히 많아서 블록블록 사이에 또 학원들이 상당히 많이, 또 이제 먹거리 즐길거리가 상당히 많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들 좋아하는 그런 곳입니다. 또 강남 하면 교통이 굉장히 그 사통팔달로 아주 접근성이 좋은 곳이거든요.
교통 고속도로가 진입이 상당히 용이하고요. 지하철로도 이 호선, 삼 호선, 또 내지는 육 호선, 칠 호선, 구 호선이 접근이 되면서 신분당선이 어디서나 연결될 수 있는, 또 지금 신분당선이 강남에서 용산역까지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주 뛰어난 교통력이 될 것이라고 보고요. 또 한 가지는 정부에서 지금 발표가 되었습니다. 특목고나 자사고를 폐지한다라는 발표가 되면서 강남권의 집값이 더욱더 들썩이고 있는 그런 현상이 되었거든요. 강남은 팔 학군이기 때문에 명문학고도 상당히 많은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입지를 보신다면은요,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여러분들이 굉장히 강남은 선호하고 또 생활권이 상당히 뭐 한 발자국만 나면 모든 게 다 돼 있기 때문에 좋은 곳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다른 지역에서 보면은 좀 불공평하리만치 인프라가 밀집이 돼 있는 지역이잖아요.
네네.
그래서 호재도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이제 지하로도 개발이 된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어, 강남 개발호재가 그 대기업이나 뭐 지금 중소기업이나 끊임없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도 국제 업무 지구가 개발이 돼 있어요. 그래서 무궁무진하게 개발 호재가 돼 있는 그런 부분인 건데요. 강남 주변에 개발 국제 업무 지구가 지금 현재 발표가 되면서 어, 그쪽 주변에 땅값이 또 엄청나게 지금 또 뛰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근데 어, 신분당선이요. 지금 강남에서 신, 용, 신분당선 용산까지 완전히 그게 이제 그 라인이 지금 공사 중에 있거든요. 그래서 한검 라인이 재탄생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이제 뭐 구 호선이라고 하면 또 육 호선이라 저 신분당선이라고 하면 우리가 일반 그 전철은 팔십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그런데 이 분당선이나 그 구 호선의 급행이라는 부분은요, 거의 구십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 거리가, 근거리가 굉장히 짧지요. 그래서 뭐 수도권의 그 주변에는 어디서나 뭐 이십 분, 이십오 분이면은 접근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을 정도의 그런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국제교류 업무지구가 영동대로에서, 어, 복합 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요. 삼성에서 삼성역, 삼성역에서 음, 봉은사역까지죠. 봉은사역까지 지금 이제 뭐 국제교류 업무지구가 들어간다라고 합니다만, 삼성동에 서울의료원이 있습니다. 삼성의료원하고 한국전력 부지가 있거든요. 한국전력 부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실 거라고 보고요. 한국감정원이 민간에서, 어, 매각함으로 인해서 코엑스 전시관과 컨벤션 산업이 중점적으로 개발하여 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지금 뭐 우리 광화문 광장을 보면 대단하지요. 그런데 그 광화문 광장보다도 서울시청의 광장보다도 이 점 오 배가 큰 그런 광장이 들어서고요.
삼성역에서 그 봉은사까지는 지하 육 층에 광역복합센터가 들어서게 됩니다. 그래서 지하 일 층에서 지하 육 층까지 들어서는데 일일 이용객은 육만 이천 명 정도가 된다라고 하고요. 이 광역복합 환승센터가 들어서게 된다면은요, 지금 이제 동북부 케이티엑스 고속철도죠. 고속철도가 삼성역으로 오게 됩니다. 삼성역. 또 지티엑스에이가 동탄에서 삼성의 킨텍스까지 삼성역까지 오게 되고요. 지티엑스비라고 하면 금정에서 의정부에서 오는 삼성역까지 오게 됩니다. 이럴 경우에 광역철도가 이게 운행이 된다면 수도권 거의 한 이십 분에서 이십오 분이면 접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또 한 가지는 또, 어, 지하에서 이런 게 다 이루어질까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 거리가 상당히 이게 길거든요. 거의 거리는 칠백이십 미터가 된다라고 합니다. 폭은 칠십 정도, 칠십 미터가 된다라고 해서 아주 대단한 큰 광장이 들어선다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또 개발 호재라고 하면 한쪽으로 편중된 게 아닙니다. 삼성, 저기 강남이라는 곳은 한쪽으로만 편중된 게 아니라 사통팔달의 교통망이 다 있듯이 지구지구 지역 지역들도 거의가 다 개발이 되고 있는데요. 서초에서, 서초에서 강남역으로 오는 그 라인도 상당히 대단하면서 그쪽에 재건축이나 그 건물들이, 빌딩들이 새롭게 많이 들어서고 있는데 롯데 칠성 부지입니다. 거기가 지금 현재 개발이 되고 공사 중에 있거든요. 그 옆에는 또 보면 코오롱 용지가, 코오롱, 음, 저기 용지가 지금 일대도 그 개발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강남역 일대나 서초 일대에도 지구단위 계획으로 해서 구역으로서 재검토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강남 하면 어디나 다 어, 개발이 되기 때문에 수익성과 그 수직 상승은 어, 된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하철 신분당선이 용산까지 곧 연장이 되고 또 강남 일대 재건축 호재, 또 국제 업무 복합지구까지 여러 가지 호재료를 좀 만나봤습니다. 이런 곳은 공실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요. 강남이라서 좀 가격이 궁금해요.
가격이 지금 이제 뭐 강남 하면 어, 상승 곡선을 타고 있다라고 그래서 접근을 상당히 힘들어 하시는데요. 이 매물에 대한 거는 가격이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는 그런 매물입니다. 아, 가격을 말씀드리면 매매가가 삼억 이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전세가는 이억 팔천만 원에 실투자액은 사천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월세일 경우에는 보증금 삼천에 월세 백삼십만 원이면 가능하겠습니다. 이래서 실투자금은 구천만 원이면 가능하고요. 대출가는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좀 틀리기는 합니다만 이억 원 정도면 되겠습니다.
네, 우리 부동산 시장 어려울 때일수록 확실한 곳에만 투자하라는 말이 있죠. 강남역 한복판에 있는 투룸 전세 활용할 때는 실투자금 사천만 원으로 접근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럼 앞으로 전망은 좀 어떻게 보시는지도 들어볼게요.
전망은 이제 아무래도 전세가율이 상당히 높죠.
음.
그래서 갭투자로도 가능하고요. 임차인이 상당히 빠르게 들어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임차인 지금 많이 있는 중이고요.
또 이제 안전성을 본다면 강남하면 이렇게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는 일 인 이 인 가구들이 많이 이렇게 그 선호하고 있는, 음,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일 인 이 인이 집중되어 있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또 상권이 나름대로 상당히 발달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또 팔학군으로 지금 활성화가 돼 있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한 가지는 사익성인데, 어, 강남권에는 부동산이 상당히 높은 가격이 상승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이게, 어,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요. 또 교통이나 주변 상권이 있어서 개발 호재가 또 주변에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 용이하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이 매물 마지막으로 투자 포인트 설명해 주시고 마무리할게요.
네, 투자 포인트를 말씀을 드리면 이제 구, 국내 최대 업무 라인이죠. 아무래도 강남대로에 인접해 있기 때문에, 어, 그 테란로에 인접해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또 국내 최대 변화가입니다. 강남에 파, 강남역에서 팔 분 거리, 또 내지는 신분당선에서 한 칠 분 거리면, 어, 도보로 가능한 거리에 있고요. 또 테란로는 오 분 거리면, 어, 접근이 가능하고요. 역삼초고가 옆에 있습니다. 도보로 역삼초고는 한 삼 분 정도면, 어, 접근이 가능할 수 있고요. 또 이 매물 같은 경우는 코너 라인에 있습니다. 도로가 접해 있고 코너 라인에 있기 때문에 상당히 입지가 좋은 상황이고요. 또 투자 가치를 본다면은요, 절대적으로 부동산 상승이 될 수 있는 높은, 어, 강남권 매물이라고 또 보실 수가 있겠고요. 상권 발달과 지역의 활성화로 인해서 또 내지는 일 인 이 인 가구들이 굉장히 집, 저기 집중돼 있는 지역이어서 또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재구, 대규모의 주변에 그 호재거리가 많습니다. 또 국제 업무 복합 지구라든가 영동대로 지하의 그 복합 환승센터라든가 롯데 칠성부지의 또, 또 개발 호재라든가 이런 또 주변에 호재가 많기 때문에 좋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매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춘천으로 자리를 옮겨봐야 되겠는데요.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두 번째 소개할 매물은 소양호 강변의 택지입니다. 경춘선 춘천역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한 강변 택지가 되겠습니다. 도시지역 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분류되고 면적은 전용 면적이 사백 제곱미터, 분양 면적은 오백 제곱미터입니다. 매매가 삼억 팔천백구십일만 원 호가합니다. 대출 예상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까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요. 여기에 따른 실투자금 일억 구천만 원가량이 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매물은 춘천의 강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디쯤에 위치해 있나요?
아, 강변에 있죠.
네. <laughs>
<laughs> 굉장히 그 물들을 좋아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춘천을 하면 접근성이 상당히 빨라졌습니다. 오십 분이면 접근이 가능해졌거든요. 그런데 춘천 하면 여러분들이 호반의 도시라고들 많이들 선호하고 좋아합니다.
또 그쪽에 가면 또 춘천하면 교육의 도시라고 하죠. 교육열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또 일부러 저기 그 춘천 쪽으로 이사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합니다. 반면에 또 물이 맑고 공기가 맑아서 살고 싶은 일 위 지역이라고 또 그게 그 하기도 하지요. 네, 그 중에 이제 지금 저희가 말씀드리는 매물은 물하고 굉장히 관련이 돼 있는 매물입니다. 물이 곁에 있기 때문에 누구나가 다 갖고 싶어 하고 또 이용하고 싶어 하는 그런 지역인데요. 또 산세가 아름답고 또 주변이 좋아서, 어, 굉장히 선호하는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또 춘천 하면 또 이제 뭐 접근성이 오십 분이면 된다라고 했습니다만, 아, 강일 아이씨, 강일이 강이 있어서 고속도로를 타면 거의 뭐, 어, 입구까지 한 오십 분이면 가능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저희가 매물을 말씀드리면 소양호 쪽에서 지금 이제 그 말씀을 드리면 서울이 강북과 강남이 이렇게 개발이 됐듯이, 어, 두, 그 교량으로 인해서 다리로 인해서 이렇게 개발이 됐듯이 춘천도 물로 많은 곳이 있기 때문에 교량이 지금 많이 들어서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소양 일 교, 이 교, 삼 교, 사 교, 오 교, 육 교, 칠 교까지 있습니다만 앞으로 더 진행될 수 있는 그런 그 도로, 어, 아, 더 진행될 수 있고 또 엘에이치에서 우드택지를 개발 예정에 있습니다. 근데 그 예발, 개발 그 예정에 있는 그런 부분들이요. 거의 한 뭐 오백만 원 정도로 해서 지금 현재 그 택지 조성을 하고 있는데 뭐 이 매물은 저가로 지금 현재 어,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또 한 가지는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어, 춘천을 접근을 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망우역에서도 전철이 지금 있습니다. 전철을 타시면 춘천역까지 해서 뭐 일반 전철입니다만 뭐 한 시간 십오 분이면은 접근이 가능하거든요. 요런 거를 이용을 하셔서 오시면 됩니다만 춘천에 하다 보면 뭐 광역철도로 인해서 이제 뭐 앞으로 뭐 그 우리가 접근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뭐, 어, 용산에서 서초까지는 한 시간 십오 분이면 되듯이 뭐 용산에서 서, 저기 그 춘천까지는 거의 뭐 한 오십 분이면 가능할 수 있을 정도의 접근성이 빠르고요. 또 이제 그 경춘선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지금 경춘선 사십육 번 국도로에서 많이 이용을 합니다. 그런데 그 라인이 굉장히 밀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경춘 제이 국도라고 그래서 직선거리로, 직선거리로 지금 이제 그 도로가 계획에 있습니다. 새롭게 뚫려질 계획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춘천하면 도로가 지금 사통팔달로 많이 지금 현재 고통이 그 만들어져 있는 상태인데요. 예전에는 사십육 번 국도 하나 타고 다닐 때는 너무너무 많이 밀려서 접근이 굉장히 힘들었었습니다. 그런데 사십육 번뿐만이 아니라 고속도로와 또 전철과 또 아이티엑스 청춘이 들어가면서 케이티가 들어가면서 굉장히 접근성이 용이해졌는데요. 또 제이 그 경춘 국도가 들어가게 됩니다. 사십육 번 국도 말고 제이 경춘 국도가 지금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된다면 앞으로의 접근성은 더욱더 빠르게 될 것 같고요.
또 이천구 년서부터 시작했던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하이킹을 많이 타고 다니시는데요. 이천십팔 년 금년이죠. 금년에 모든 게 전부 다 이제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자전거 하이킹의 명품 도시로서 지금 두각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또 그 부분이 뭐냐면 자전거를 타도 거의가 다 강을 끼고 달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소양강, 북한강, 어, 키로수를 따지다 보면 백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되거든요. 그러게 되면 아주 자전거 명품 도시로서 여러분들이, 어, 좋은 곳으로 찾을 수가 있는 그런 곳, 곳이고요. 또 본 매물은 춘천역에서 이 점 사 킬로미터 정도뿐이 떨어지질 않았습니다. 이 점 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고 우주택지 지구로서 연결돼 있고 소양 칠 교에 지금 신설 교량이 좀 들어섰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면 접근성도 더 좋아지고 주변이 엘에이치가 지금 계획이 있기 때문에 택지지 있기 때문에 활성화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주변에 개발도 가속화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호재들이 있을까요?
네, 개발하면 이제 뭐 많이들 그 춘천에 어, 지금까지는 무엇 갖고 어떻게 어떻게 인구가 많이 늘어났습니다. 무엇으로 일어났냐 하면 고속도로가 들어서면서 전철이 들어가면서부터 인구가 늘어나면서 산업단지가 많이 들어서게 됐거든요. 그래서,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네이버 산업단지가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 네이버 산업단지가 들어가 있고요. 삼성 에스디에스 산업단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 에스디에스 산업단지 들어가 있고 강원 디자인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또 남춘천 산업단지가 들어가 있고요. 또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또 크고 작은 산업단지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또 이제 보시다시피 개발 그 관광 호재거리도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면 시민, 시민 복합 공원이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문화 그 엔터테인먼트로, 어가 들어가면서 레포츠 체험이 들어가면서 학습 체험도 들어갑니다. 특성화 관광지로도 개발이 되고요. 이번에 평창 올림픽이 그 개최가 되지 않습니까? 이월 달에 여러분들 이제 금월 달에 되면 이 부분이 그 체육공원이 들어서 있는 그런 부분까지도 춘천까지도 관광도시로서 많은 그 관광객들이 전 세계 사람들이 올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어, 삼악산의 로프웨이가 지금 개발 중에 있는데요. 로프웨이는 지금 착공이 돼서 공사 중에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매물은 강변에 옆에 있습니다. 붙어 있기 때문에 아, 시야적으로도 좋고 또 건물이 그 상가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무궁무진하게 개발 호재가 주변이 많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한 가지는, 어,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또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개발 분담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렴한 가격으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상가나 커피, 그, 그 칠 층까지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좋은 상가를 지실 수 있는 그런 그 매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춘천 지역의 인구가 급증하면서 주변에 산업단지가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교통량도 개발도 앞으로 활발해질 것 같습니다.
또 저희 일 번가에서는 자주 등장하지 않았던 택지 매물인데요.
네.
어떤 정보들 알아두면 좋을까요?
네네. 어, 정보는 그래도, 어, 택지치고요. 지금 우두동에 있는 것 치고는 상당히 가격이 저렴하다라는 게 특징이 될 수가 있는데요.
네.
시세를 보시면 주변보다 상당히 저렴하다라는 게 여러분들도 아실 거고요. 강변이 조망권이 있어서 강변에 조망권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수익성, 투자성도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개발 분담금이 없는 또 주변 시세가 아주 저렴한 그런 그 분양 가격이기 때문에 토지로서는 상당히, 어, 여러분들한테는 좋은 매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상가주택으로 활용 가능한 이종 일반 주거지역 택지 매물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해서도 저평가돼 있다는 말씀까지 해주셨고요. 앞으로 투자 전략도 좀 어떻게 세우면 좋을지 가격 분석과 함께 좀 도와주시죠.
네, 투자 전략은 시세차가 기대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주변 시세보다가 저렴하기 때문에 시세차를 보실 수가 있고요. 또 강변에 그 조망권이 있기 때문에 또 내지는 다세대를 지을 수가 있고 또 내지는 실거주도 가능하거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좀 뭐 상가도 이제 되기 때문에 칠 층까지 가능하고요. 또 매매가를 보신다면은요, 삼억 팔천백구십일만 원이면 매매가가 되고요. 평당가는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또 대출 가능 금액은 일억 구천만 원이거든요. 일억 구천만 원, 예상 실투자금은 일억 구천만 원이면 가능하겠습니다. 그래서 시세차가 기대되기 때문에, 어, 좋은 매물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상가 다세대 그리고 실거주까지 다용도로 활용 가능한 우두동의 택지 매물입니다. 어, 앞으로의 전망도 좀 분석을 하고 계시죠?
네, 앞으로 전망을 본다면 일단은 소양강변에 있다라는 겁니다.
네.
소양강변에 있고 또 내지는 이 저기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라는 겁니다. 또 내지는 개발 호재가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주변이 개발이 있기 때문에 하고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승이 기대가 되고요. 또 실거주 목적으로서 투자도 가능합니다. 또 주위 대비 저렴한 토지이고요. 지금 현재 가격으로도요. 또 차별성을 본다면은요, 지목이 지금 현재 대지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개발비, 개발 분담금이 없어서, 어, 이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이 매물을 자신 있게 소개해 주실 수 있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투자 포인트로 정리해 주시죠.
투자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은 춘천역입니다. 춘천역에서 이 점 오 킬로미터 정도 지금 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차량으로는 약 오 분 정도면은 거리 가능하고요. 어, 그 옆에 소양 칠 교가 지금 현재 있고요. 어, 신, 아니, 소양 칠 교가 건설 중에 있으면서 신설대로가 개통에 돼서 수혜 지역으로 가능하고요. 소양호 강변으로 인해서 조망권 강변공원이 지금 옆에 주변에 있습니다. 또 제이경춘국도와 동서고속 전철화가 개발 진행 중에 있고요. 투자 가치를 놓고 본다면은요, 투자 가치는 의암호와, 의암호로 인한 특성화 관광지가 개발단지로서 조성이 되고요. 또 주변 대비 저렴한 가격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대지는 대지이기 때문에 건축이 용이하고 지금 현재도 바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또 지금 현재 고도 제한의 해제가, 해제로 인해서, 어, 예정이 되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나중에라도 아파트도 들어설 수 있는 그런 지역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전무님, 어, 이번 주 세미나는 좀 어떻게 진행이 될까요?
네, 세미나는 매주 화요일 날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매주 화요일 오후 두 시에 하고 있습니다. 장소는 구 호선 신논현역 이 번 출구이거든요. 오십 미터에 오시면 은도빌딩 있습니다. 거기 사 층이고요. 또 사전에 예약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함께 살펴본 매물들 화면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본 매물은 역삼동에 위치한 다세대 물건입니다. 전세 활용 시 실투자금 사천만 원, 월세 활용 시 구천만 원으로 투자 가능하겠습니다. 이어서는 춘천시 우두동의 택지 매물 만나봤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전화로 유선 상담 참여 가능하신데요. 공이 팔육육 사삼육사 번으로 언제든지 이 번호 꼭 기억하셨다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부동산 투자의 넘버원 전략, 부동산 일 번가 여기서 물러갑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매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방송에서 제공하는 부동산 정보에 대해서는 방송사에서 책임지지 않습니다. 결과에 대한 책임은 투자자 개인에게 있습니다.